통영의 벽화하면 보통 동피랑을 떠올리는데요. 새로운 벽화마을이 만들어지고 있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악가 윤이상 선생의 생가가 있는 마을로 음악을 테마로 다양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성오 기자가 소개합니다.
언덕길을 오르면 커다란 푸른 벽화가 시원스레 펼쳐집니다. 전혁림 선생의 한려수도를 옮긴 벽화로 통영여고 학생들도 제작에 참여했습니다. 꼬불꼬불 모퉁이를 돌 때마다 어김없이 그림들이 마중 나옵니다. 연주 삼매경에 빠진 오케스트라, 음표를 쏟아내는 호른과 기타. 음악마을은 구석구석 열세 개의 벽화가 숨어 있습니다.
음악에 관한 소재를 다 포함을 해서 기타나 북이나 나팔이나 그런 걸 다 포함을 해서.
쓰레기가 가득하던 공터는 한뼘 도서관을 갖춘 깔끔한 쉼터로 변했습니다. 올 연말까지 이십여 개의 벽화가 더 그려지고 골목마다 클래식 음악이 울려 퍼지는 시설도 설치됩니다. 음악마을의 구상은 인구 고령화와 개발 소외로 차츰 쇠락해가는 마을을 되살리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윤이상 생가와 해저터널, 효자 박지순 공의 전설 등 마을이 가진 다양한 문화 자산을 연계한 산책길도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그러면서 이렇게 명상도 하고 또 그 윤이상 선생님께서 어린 시절 이곳에서 뭐 작곡을 했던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주민들의 참여로 변화하고 있는 음악마을이 동피랑에 버금가는 새로운 명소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